장민호 기사.
관광버스.
장민호 기사야, 장민호 기사.
아이씨, 안 보여.
장민호는 못 왔는데 매니저는 왔어.
차마 나는 얼른 못 먹겠네. 하도 멋지게 이렇게 담아놔서. 와, 이거 한번 찍어야 되겠다.
응.
엄청 크네. 이게 접시가 크네요. 여기까지. 야, 나도 한 점 먹어야지. 예.
아니야.
허들거려서 차 마시지?
물 많이 혼나는데. 내가 좀 나요.
여기는 여기는 줏대가 없는 놈이
언니 남놈이 부위를 따지냐고. 언니 자기 쓰러지 그렇대.
아, 그래요?
실수를 해.
원래 그렇게 말해요?
와.
아,
너무 맛있어서 말 못하네.
이게 이게 판을 판로 하는 것보다 막 쳐서 파니까 빨리
이거 묻히지 말고 이런 거 그냥 순수하게 와사비로만 그냥 먹어봐요.
네.
매우 맵지 않아요?
모르겠냐?
이거. 이야.
야, 이 모습 봤어.
뭐? 뭔지, 이거 뭔지 알죠?
아, 근데 이 모습.
멍게요, 멍게.
아, 그건 기본이고.
미친놈이 개소리를 하네.
아, 누나도 물 들어가서 크게 났어. 얘하고 다른 게
와, 맛있다.
이 누나가 다
맞아.
네가 여기 와서 시즌이 다 내려간 거야.
내가 어제도
아니 왜 내가 내려놨다고
이거 광.
그래? 고상하게 생겼다. 누가 고상하다
너 스타일이 고상하고 좀 멀어요. 넌 저상.
삼 년 묵은 김치요, 김치.
어, 오지 마.
내가 오는 날 내가 안 올게. 내가
서로 번갈아 가면서.
아니야.
우리 집에 번갈아가면서 오자.
네 동인천이 둘이 둘이 만난다.
근데도 한 번도 만난 적 없어. 우리 집에서 가까워서 한 번도 만난 적 없어.
아, 홍주를 맞춘 동천이야?
난 재혼했어.
동천이가?
우리 집에서 십 분이면 가.
맛있겠다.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야겠어.